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오십육 쪽입니다. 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 같이 봅니다. <coughs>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예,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라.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아멘. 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를 <clears throat> 결심하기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우리가 봤죠. 그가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주신 부와 또 재물과 영광이 얼마나 큰지를 보았습니다. 아마 보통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자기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고 그 부가 재물과 영광이 넘쳐나게 된다면 무엇을 생각할까 하는 것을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아, 돈이 많아요. 그것도 넘치게 많고 하나님께서 기도도 잘해주셔요. 그러면 뭐 그냥 그 부를 가지고 이렇게 그냥 누리며 사는 것, 아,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솔로몬은 성전 건축하기를 결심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버지 다윗 때부터 준비해 왔던 일이죠. 그래서 이것을 뭐 다 솔로몬 혼자서 이걸 준비해 가거나 또는 솔로몬 혼자의 사역이 아닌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솔로몬을 주목할 수밖에 없던 이유는 그런 풍성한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지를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아침 찬송 드린 것처럼 내 평생의 소원이 주님을 알아가는 것. 그러니까 평생의 그 삶이 하나님을 향해 고정되었고 그 고정된 그 시선, 그 사랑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온전하게 갔다는 거 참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모르겠어요. 전무후무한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결심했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아마르란 말인데 이게 원래 아, 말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단순히 그냥 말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명령하다, 약속하다, 선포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아, 성전을 짓고 궁궐을 짓기를 결심하고 이거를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명령을 이미 한 거예요. 예, 이것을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이 말씀 가운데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성전, 어, 성전, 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만을 건축한 게 아니라 자기 왕위를 위해서 궁궐도 같이 건축하기를 결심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이걸 좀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를 양극단에다 놓고 성전을 짓는 일은 어, 신령하고 거룩한 일, 그리고 반대로 나를 위해서 궁궐을 건축하는 일은 세속적이고 부정한 일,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구분을 해요. 그래서 나를 위한 일은 좀 이렇게 안 좋은 것처럼 내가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하면 그건 아, 세속적이고 안 좋은 일. 그러나 하나님을 위한 일은 신령한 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신령한 일이고 어, 궁궐을 짓는 일이 부정한 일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이걸 막으셨겠죠. 막으셨겠죠. 그런데 그거를 둘 다 허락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신령한 일 또는 세속적인 일, 부정한 일 이렇게 나눌 것이 아니라 그 중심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걸 지으려고 하나 그것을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 시대 때는 어땠어요? 다윗 시대 때는 다윗의 궁궐을 짓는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성전 짓는 일은 허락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성전 짓는 일이 거룩한 일이고 궁궐을 짓는 일이 세속적인 일이라면 다윗 시대에도 궁궐 짓는 일을 하지 말게 하셨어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 시대에는 거룩한 일은 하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세속적인 일은 하게 하셨거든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뭐 세속적이다, 이거를 또 거룩하다 이렇게 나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그게 다 거룩한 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뭐 우리의 우리의 것을 챙기고 우리의 것을 준비하고 우리의 것을 세우면 어우, 세속적인 사람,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우리가 이렇게 치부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세속적이고 거룩한 일, 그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세속적인 일, 거룩한 일, 그 기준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게 거룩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는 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은 거룩한 일이지만 나를 위해서, 우리 집을 위해서, 우리의 사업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이거는 세속적인 일이다. 그래서 거룩한 일, 세속적인 일 이렇게 나누는 거, 이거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직장도 사업도 자녀들도 공부하는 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면 그것이 어떤 일이 되냐면 거룩한 일이 되는 거예요. 거룩한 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오늘 솔로몬이 결정한 그 결심한 그 일을 다 이루어가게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그 궁궐을 지어가지고 뭐, 아, 다른 것을 드러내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내게 복 주신 것을 이렇게 누리고 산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것도 잘 세워야 돼요. 우리의 것도 풍성하게 해야 되고 우리의 것도 잘 지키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늘 그렇게 궁핍하게 살면 그것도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영광을 가리우게 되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솔로몬이요, 이 우선순위가 있었어요. 첫 번째가 뭐냐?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자기 왕위를 위해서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했다 그랬어요. 만약에 이것이 뒤바뀌었다 그러면 이제 좀 문제가 있었겠죠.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셨겠죠. 그런데 지금 여기 지금 솔로몬의 결단은요, 정확해요. 솔로몬의 결단은 정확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성전을 건축하고 우리의 나라의 왕위를 위해서는 내가 궁궐을 건축하겠습니다 라고 결정을 했던 거죠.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돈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그랬어요. 여기 뽑다는 말은 사파르란 말인데 이게 세다, 자세히 말하다, 뭐 이야기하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일꾼들을 뽑는데요, 그냥 대충 뽑은 게 아니에요. 아주 선별해서 뽑은 겁니다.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뽑은 거예요. 이 사람이 혹시 뭐 일을 하다가 뭐 잘못되지 않을까, 이런, 이런 모든 것들을 세세하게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세, 세밀하게 뽑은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어, 이 두로왕 후람에게 사절들을 보냈어요. 이 두로왕 후람은 전에 얘기했던 두로왕 히람하고 같은 사람입니다. 이름만 다르게 이렇게 부를 뿐인데 거기 보내가지고 전에 당신이 아버지 궁궐, 다윗 궁궐을 지을 때 백향목을 가지고 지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번에 이렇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성전과 궁궐을 짓는 일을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솔로몬은 성전과 궁궐을 짓겠다 그러고 나서는요, 이제는 그 일을 구체적으로 진행해 나가는 거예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아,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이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그 다윗이 이미 준비해 놓은 것들을 이제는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그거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다 준비를 해 나가는 것이죠. 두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나안 북서쪽 지중해 연안에 있는 그 베니게라고 하는 국가가 있었어요. 작은 국가인데 거기에 주요한 항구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 두로 위에는 시돈이라는 그런 지역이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는 두로와 시돈 이도 많이 언급이 되는데 이 시대에는 여기가 베니게라고 하는 작은 국가였어요. 그 위에 레바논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 백향목의 원산지인 레바논이라는 나라가 그 위에 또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람은 열왕기상 오 장 십일 절에도 다윗 시대에 이렇게 궁궐을 짓는 일을 도왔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니까 다윗, 솔로몬이 앞에 자기의 병거가 뭐 천사백 대, 마병이 만 이천 명, 뭐 이런 국력도 또 경제력도 그다음에 애굽에서부터도 이런 교역들 이런 거를 에, 에, 보면은 뭐 이 베니게와 같은 뭐 후람왕, 후람왕에게는 야, 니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보내. 어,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좀 이렇게 좀 하대하고 자기가 원하는 걸 마음대로 원하고 협박해도 될 것 같은데 겸손하게 그걸 이야기해요. 겸손하게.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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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좀 도와주십시오. 그런 어떤 겸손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참 진정한 힘은 어디에서 나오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막 동원해가지고 사람을 억압하고 그를 막 이렇게 두렵게 하고 무서워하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이런 섬김의 인격 가운데서 더 큰 힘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정식적으로 사신들을 보내가지고 우리가 이런 이런 나라적으로 큰 일을 하려고 하는데 당신들 지난번에도 그렇게 멋지게 일을 해줬는데 이번에도 좀 도와서 이 일을 멋지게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 일들을 또 설명을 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거 뭐 굳이 설명할 이유 있어요? 집 왜 그냥 내가 여기다가 큰 성전을 지으려고 그래. 궁궐을 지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와서 도와줘. 니네는 백향목만 가지고 오면 돼. 그리고 사람 보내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지으면 돼. 이렇게 하면 될 텐데 내가 성전을 지어가지고 그 성전 안에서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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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좀 뭐 구체적으로 요즘으로 말하면 좀 너무 말이 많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러냐면 지금 히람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어떤 마음으로 짓는지, 그래서 그, 그 짓는 일을 돕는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함께 동참하기를 원하는지 솔로몬이 그에게 지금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일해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솔로몬은 그 과정 가운데서도 그 건물을 짓는 사람이 같은 마음으로 함께 짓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지금 왕에게 말하고 있는 성전 짓는 이유, 히람 왕에게 말하고 있는 성전 짓는 이유가 첫 번째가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이걸 구별하여 드리겠다, 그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러니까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위해 구별해 드릴 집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내 마음대로 내 의도대로 하지 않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도 동일한 마음으로 그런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이 일을 함께 동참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두 번째는 그 성전에서 향 재료를 사르고 떡을 항상 준비해 놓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지금 성전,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성막, 그 일을 그 성전에서 하겠다는 겁니다. 향을 피우는 것은 아침 저녁으로 제사장이 어, 그 성소에 들어가서 등잔대에 있는 불을 밤에는 켜고 낮에는 끄고 하는 일을 아침 저녁으로 두 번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때 성경에 보니까 그 분향단에다가 향을 사르라고 그랬어요. 불을 켜고 끌 때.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그렇게 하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떡에 대한 기록도 레위기 이십사 장에 보면 안식일마다 이 떡을 하나님 앞에 그 진설병, 성소 안에 있는 진설병 상에다가 두 줄로, 여섯 개씩 두 줄로 이렇게 만들어서 열두 지파를 이렇게 상징하는 그 떡을 갖춰 놓는 일을 이 제사장이 그 일을 꼭 했어야 됐거든요. 그 일을 하겠다 그 말입니다. 또 세 번째는 절기를 지키는 곳으로 만들겠대요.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제사에 대해서도 매일 드려야 되는 상번제, 또 안식일에 드리는 제사, 또 매, 매월 초, 어, 초하루에 드리는 그 제사, 일 년에 절기를 드리는 그런 제사들, 이런 것들을 솔로몬이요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제사해야 되는지, 그 성막 안에는, 성전 안에는 무엇을 준비해 놔야 되는지, 이런 모든 절차들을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 이걸 어디에서 배웠겠어요? 다윗에게서 배웠죠. 다윗이 그가 성전을 건축하기를 준비하면서 그 모든 일들을 성전이 짓고 나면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전에 한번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다가 그 웃사가 죽는 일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왜 그러냐면 그 어, 규례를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아픔을, 그런 어, 아픔의 경험을 다윗이 했기 때문에 그것을 솔로몬에게는 철저하게 교육을 했던 거예요. 너는 이 성전을 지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성전 안에서는 이 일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솔로몬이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오 절에 보니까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그랬어요. 그 간혹 그런 뭐 그런 교회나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교회가 큰 것을 자기 자랑으로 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보다 크실 수 없어요. 하나님보다 크면 안 됩니다. 여기 지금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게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크시니까 내가 성전을 크게 짓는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교회가 크니까 하나님이 크시게 보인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땅의 그 어떤 성전보다도 더 크시고 위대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교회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것보다 더 크신 분이에요. 더 능력 많으시고 더 위대한 분이시고 마땅히 더 큰 영광을 받으셔야 될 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분이 그분의 크심 앞에 우리의 드려지는 이런 헌신이나 봉사나 충성이 너무나 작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작다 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크게 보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에게 그 모든 일을 다 설명을 해줘요. 내가 왜 이렇게 하는 줄 아니? 내가 거기에서 이걸 이걸 하려고 그래. 그리고 성전을 왜 커야 되냐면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니까 그만큼 내가 이 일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두로왕 히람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자신들을 지키고 또 우리의 가족을 지키고 자녀들을 지키고 또 사업장을 지키고 세워나가는 일들도 마땅히 해야 돼요. 마땅히 해야 돼요. 그리고 교회를 세워나가고 사역을 세워나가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을 세워나가는 일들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가지에 치우치면 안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우선순위. 하나님의 것을 세우고 그리고 나의 것을 세우는 것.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에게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돌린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내 전심을 드린다 그 말이에요. 전심을 드린다. 하나님을 그냥 이렇게 아, 좀 나쁘게 얘기하면 이렇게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동냥하듯이 그렇게 헌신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만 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그냥 됐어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내가 헌신하고 충성하면서도 하나님, 나는 부족한 종입니다. 나는 부족한 종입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부족한 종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겸손의 그런 그리고 최고의 헌신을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가시고 또 가정을 세워가시고 직분이나 사역을 세워가시고 우리의 가정이나 자녀들을 세워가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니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과 교회와 가정을 세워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 로뎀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뎀 가운데 심겨진 복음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 복음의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금 로뎀교회에서 우리 산, 출라비스타 교회로 오시는 몇몇 성도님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의 신앙이 건강으로 지켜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또 우리가 바로 서게 되는 복이 넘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이 그가 가지고 있던 부와 또 재물과 또 명성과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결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왕권을 위하여 궁궐도 짓기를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두 가지 모두를 허락해 주십니다.
다윗에게는 성전 짓기를 허락하지 않으셨고 단지 궁궐 짓기만을 허락하셔서 다윗성을 지었고, 솔로몬은 궁궐과 성전 모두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짓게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일생을 사는 동안에 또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일하는 것은 거룩한 일이고 나를 위해 일하는 것은 세속적인 일이라고 구분하지 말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면 그 어떤 것도 모두 거룩한 일임을 잊지 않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교회와 사역들을 세워나가는 일도 중요하고 우리 자신들을 세워나가고 가족과 자녀들을 세우는 일 또한 중요한 일임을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되 우선순위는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 우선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차선으로 우리 가정 자녀들을 세우는 그 일이 바로 두 번째 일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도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로 사용되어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자신들을 세워나가는 그런 신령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이오니 올바로 세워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업과 자녀들이 오니 바르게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되, 그것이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일과 또 사역을 세우는 일, 직분을 감당하는 일보다 앞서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보다는 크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게 하시되 그 봉사와 충성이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지 않도록 늘 우리가 겸손한 주의 종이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온전히 위대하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만 증거되고 선포되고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제목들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해 응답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증거되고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